자, 발전 368번입니다. 자, 1 마이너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분의 저거는 인수분해 할 수 있나?
얘가 C라고 하는 애가 얘는 0으로 이렇게
그죠? 더하기 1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분의 1 더하기 탄젠트 세타 이렇게 돼.
야,
오호. 됐지? 그럼 여기서 이 문제를 풀려면 이걸 알아야 돼.
그래서
1 보이나? 1은 뭐 같노?
2차 방정식이잖아요.
와 같지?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2 사인 코사인이니까 분모 뭐 되노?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완전 제곱이 된다. 그래서 다시
얘 얘는
여기 분모 뭐지? 분자 한 개 뭐 되노? 아, 약분 되겠지.
얘가 왜 미지수인가 하겠으면
저 약을 어떻게 뭐 건드려 봐야 되는데 일단 통분할 수는 없잖아. 저 곱하라 봐라 얼마나 복잡하냐. 그럼 때려봐. 또 뭐 할래?
근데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지. 그래서 요거는
이거를 정수를 품고 2를 들어가라고 하면
분자분모에 코사인 세타를 곱해. 그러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분의 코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 이렇게 된다. 이러면 통분돼 보지. 사인 빼기 코사인, 코사인 빼기 사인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첫 번째 건 C가 X라고
마이너스 붙이면 돼. 그럼 자연스럽게 통분되지. 그래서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분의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돼요?
아, 요게 직선이라는 거야.
젠장 뭐더라? 0 0.
직선이 뭐야? 그래서 얘 얼마라고?